조선공주록 태종부터 세종 소현왕후의 각별한 애정을 받았으나 십삼 세에 요절한 정소공주. 정소공주는 세종이 십오 세에 얻은 첫 아이였고 조부모인 태종과 원경왕후도 많이 아꼈던 공주였으나 십삼 세라는 어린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세종은 딸의 죽음에 충격을 받아 한동안 정사를 돌보지 못할 정도였는데 그녀가 첫 손녀였던 할아버지 태종은 물론 왕실의 모든 어른들에게 각별한 애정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정소공주의 성품 또한 총명하고 슬기롭기가 남들과 달랐다는데 어렸을 때는 이맹균의 집에서 자랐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세종 육 년인 천사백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에 천연두에 걸려 불과 십삼 세의 나이로 요절했는데 세종의 여동생인 정선공주가 죽은 지 불과 한 달여 만이었습니다.
세종실록 이십삼 권 세종 육 년 일월 이십오일 임인 두 번째 기사 천사백이십사 년명 영락 이십이 년 정선공주의 졸기. 정선공주가 졸하였다. 임금의 동모인 제매로서 의산군 남휘에게 하가하였는데 이때에 이르러 나이 이십일 세로 돌아가니 임금이 슬퍼하여 찬수를 거두고 조회를 삼 일 동안 정지하였다. 을미년 경안 공주의 초상 때의 의례가 진실로 상례와 달랐으나 흥안 공주의 상에는 태종의 매시이면서도 그 상장의 예는 그에 미치지 못하였나이다. 신은 생각하건대 친소로 말하면 왕의 딸이 왕의 매시와 다릅니다. 라고 하니 임금이 말하기를 내가 지난번 옛글을 보았는데 왕의 딸이 왕의 매에 미치지 못한다는 말을 보았으나 왕매가 하가할 때에 자장과 예물이 진실로 왕녀보다 낫게 하는 것인데 어찌 매의 초상이라 하여 도리어 박하게 할 것인가. 일체로 경안 공주 상장이 예에 의하라 하고 임금이 또 말하기를 공주의 주상은 당연히 동성으로 할 것이나 원윤과 정윤 중에 한 사람도 할 자가 없고 또 공주의 아들이 어리니 남휘의 아우 사헌부 감찰 남간이 주장하게 하라 하고 초상소용으로 정포 오십 피를 내려주었다.
제문에서 말하길 세종은 공주가 살면서 내내 병약했다고 하며 결혼해서 편하게 부귀영화 누리고 사는 걸 기채했더니 어린 나이에 하찮은 병에 걸려서 죽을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딸의 죽음에 상심한 세종이 정소공주의 시신을 부여잡고 놓아주지 않아 공주의 염을 하는 시간이 늦어졌다는 야사도 존재하는데 정작 실록에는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또 세종은 이후로도 정소공주가 생전에 타고 놀던 그네를 바라보며 무척 슬퍼했다고 하는데 정소공주의 장례식은 공신과 의정부 육조 당상이 성문 밖까지 장송할 정도로 크게 거행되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공주의 죽음으로는 이례적으로 아버지 세종과 당시 왕세자였던 남동생 문종이 지은 제문, 예문 제약 윤회가 지은 묘지명까지 상세히 실려 있습니다.
세종실록 이십삼 권 세종 육 년 삼월 삼일 기묘 두 번째 기사 천사백이십사 년명 영락 이십이 년 내관 최등룡에게 명하여 왕녀에게 사죄한 제문. 내관 최등룡에게 명하여 왕녀에게 사죄하였다. 그 제문에 말하기를 왕은 말하노라. 수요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은 비록 옮길 수 없는 것이나 부자간의 지극한 정리는 스스로 끊을 수 없구나. 슬프다. 너의 일생은 연약한 여식으로 자라났다. 자태가 단정하고 맑으며 품성은 곱고 아름다우며 손을 이끌고 다닐 때부터 효자함이 너의 행실이었다. 나이는 어렸지만은 성인과 같았다. 자애의 정이 쏠리 어루만져 사랑하기를 더욱 두터이 하였다. 내가 결혼하여 함께 편히 영화를 누리려 하였더니 어찌 어린 나이로 하찮은 병에 걸려 좀 더 살지 못하고 드디어 대고를 당할 줄 뜻하였으랴. 조섭을 잘못하였던가 기도함이 골하였던가 어찌 이 지경에 이르렀는가. 성은과 용모는 완연하건만 정상한 넋은 어디로 갔는가. 가슴을 치면서 슬퍼하며 눈물을 참으려 하니 가슴을 적신다. 빈실에 치재하여 슬픈 회포를 펴고자 하니 넋이 아름이 있거든 내 이 말을 알리라 하였다. 세종실록 이십삼 권 세종 육 년 삼월 이십삼일 기해 다섯 번째 기사 천사백이십사 년명 영락 이십이 년 예문제학 윤회가 찬한 왕녀의 묘지명. 왕녀 묘지명에 말하기를 영락 이십이 년 갑진 이월 경자에 우리 주상 전하의 맏딸이 병으로 졸하였으니 연령이 겨우 십삼 세이다. 특히 공주의 칭호를 주시고 올해 사월 신유의 고향현 북쪽 산리동 언덕에다 장사한다. 공주는 나면서부터 현숙하고 완순하며 자태와 용모가 단정하고 개결하였다. 총명하고 슬기롭기가 범인과 달랐으며 자라서는 장중하고 말이 적었고 즐거워하고 성냄이 얼굴빛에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양궁께서 자애하기를 더욱 두터이 하였으며 궁액 가운데에서 모두 공경하고 우러러보아 엄숙하면서 화목한 행실이 있어 길이 뒤척들의 의범이 될 것을 기대하였더니 불행하게도 나이가 개할 때도 미치지 못하고 극거이 양궁의 슬픔을 끼치었으니 진실로 천도란 얼미 없는 것이라 하겠다. 아, 슬픈 일이로다 하고 명에 말하기를 애처롭다 현철한 아가씨여. 일찍부터 태교를 받으시어 덕도 있고 용모도 뛰어났으며 능히 삼가하며 효도하였는데 천도가 창망하여 어느덧 유명을 달리하였도다. 국인들의 슬픔을 어찌 다함이 있으리요. 길한 땅으로 점을 치고 좋은 날로 정했으니 이미 굳고 또 정밀하여 만세토록 갈무려 계실 곳이라 하였으니 예문제학 윤회가 찬한 것이었다.
세종 육 년 이월 이십오일 예조에서는 기존의 왕자와 왕녀의 초상에 염빈 국장 조묘 세 도감을 두었는데 염빈 도감을 혁파하고 나머지 여러 일을 예장도감에서 맡게 하자고 건의합니다.
세종의 재가를 받았고 이후 대체적으로 왕자와 왕녀의 장례를 국왕, 왕비의 국장과 구분하여 예장으로 규정해서 했습니다. 공주가 어릴 때 이맹균의 집에서 자라서 그곳에다가 빈소를 마련하는데 궁이 아니라 밖에다 차린 것으로 드라마는 이때 소헌왕후가 아이들과 출궁했고 여기서 노비 신분이 된 어머니와 재회를 합니다.
세종실록 이십삼 권 세종 육 년 이월 이십육일 임신 두 번째 기사 천사백이십사 년명 영락 이십이 년 왕녀의 빈소를 어려서 자랐던 총재 이맹균의 집에 차리다. 왕녀의 시체가 광현루의 서문으로 나가 총재 이맹균의 집에 빈하였다. 이것은 왕녀가 일찍이 맹균의 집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집에다 빈하라고 명한 것이니 종친부마가 다 모였다.
여기서 잠깐 이맹균이 유배를 가게 된 홍재원 여자 변사체 사건. 세종 이십이 년인 천사백사십 년 유월 오일에 세종대왕의 첩보망에 홍재원 길옆에 신원불명의 여자 시체가 발견되었다는 보고가 접수되어 임금은 형조 한성부 의금부의 사건 조사를 지시합니다. 한성부의 사체 검시 결과 가죽과 뼈만 남아 여러 날 굶은 뒤 맞아 죽은 것으로 보인다고 보고하는데 용의자들이 의금부 형조 한성부에 불려가서 수액을 당하게 됩니다. 그 뒤 유월 십일 좌찬성 이맹균 부인이 계집종이 잘못한 것이 있어 때리고 머리털도 잘랐는데 오월 십삼일 죽어버렸다고 자수를 합니다. 이맹균은 종들을 시켜 도성 밖에 매장하라고 했는데 종들이 홍재원 길가에 그냥 버리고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조사 결과 이맹균이 그 죽은 계집종을 가까이 했는데 아내 이씨가 질투로 가두고 때리다가 죽어버린 사건으로 밝혀지게 됩니다. 의금부에 잡혀가 괜한 고초를 겪은 용의자들과 여러 백성들이 이맹균의 문 앞에 모여 마구 욕하고 꾸짖으니 잠깐 동안에 골목을 가득 메웠다 합니다. 이맹균은 고려말 대학자인 이색의 손자로 태종과 세종 때 주요 요직을 두루 거친 문신인데 이 사건으로 황해도 우봉현으로 유배되었다 방면되어 돌아오는 길에 개성부에서 칠십 세로 죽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그가 부인에게 압제를 받아 늙어서 죽음도 편하게 못했음을 불쌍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 드라마 대왕 세종에서는 주아름이 연기를 했고 어린 시절은 김지원이 연기했는데 실제로는 김지원이 주아름보다 세 살 위였습니다. 드라마에서 의젓하고 심성이 착한 공주로 나오는데 질투심으로 세자에게 물벼락을 퍼부어 골탕 먹이는 불경을 저지른 동생들 때문에 대신 종아리를 맞기도 했습니다. 노비가 된 외할머니의 생신상을 차려드리기 위해 세종과 잠행을 약속했으나 장영실에게 벼슬을 주는 문제로 세종이 단식투쟁을 선언하며 대신들과 대치해 정소공주 혼자 빗속에서 세종을 기다리다 병에 걸린 것으로 나옵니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태종부터 세종, 소현왕후의 각별한 애정을 받았으나 십삼 세에 요절한 정소공주였습니다.